한번 해볼까? 좋아.
이 문제가 또 민감하다 보니까 희화화하거나 굉장히 실수를 하면 안 되는 위치인데 역시 무용을 하는 친구라 그런지 감정 표현이 <laughs> 장난 아니더라고요. 나리가 그래도.
옷이 좀 덜 더러운 것 같은데?
더 더럽힐까요?
학교 폭력 당한 아이가 아니야.
됐겠지? 더 찢어야 되나? 될 것 같아요. 충분히.
다들 나 이거 하고 싶어 라기보다 우리 조가 좀 좋은 작품이 나왔으면 좋겠어 이 마음이.
팀워크가 <laughs> 백 점이니까.
한번 해볼까? 하나, 둘.
누가 내 맘을 위로할까?
좋아. 좋아요. 하나, 둘.
누가 내 맘을
좋아요. 둘, 셋.
정말 엄청 폭력을 당한 사진 속에서 나머지는 다 방관하고 등을 돌리고 있는 모습.
나를 비웃는 것 같아.
어, 저는 진짜 계속 몇 차례 울 뻔했어요. 얼굴이 저만 나오잖아요. 정말로 잘 표현해야 된다고 생각해서.
저희는 사실 미스코리아에서 뭐 얼굴을 보여줘야 된다, 저희의 예쁜 몸을 보여줘야 된다 이런 생각을 버렸어요. 조금 더 강렬하게 이 학교 폭력의 피해가 얼마나 큰지.
좋아. 어, 얼굴은 나오지 않지만 약간 이렇게 돌아보는 느낌. 그렇지. 좋아. 둘. 오케이.
다리가 열심히 연기를 해가지고
얼굴이 안 나와도 분위기로 압도하는
막 감탄을 할 정도로
아마 일 등 하지 않을까 <laughs> 다 같이.
미스코리아의 틀을 깬 큰 한 걸음? <laughs> 저희 조가 해냈다고 생각합니다.